저희가 대전 가서 성심당에서 이걸 사왔어요. 케이크 부티크 가가지고 드디어 먹습니다. 무슨 케이크 들어있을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뺏고.
무화과 시루떡?
떡 아니야.
무화과 시루 케이크?
딱 열면은 짜란 이렇게 있고, 이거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여기 아래서부터 케이크 있어요. 한번 빼볼게요. 아이. 와, 얘는 실물파예요, 실물파. 이게 사진이 카메라가 다 못 담아요, 이 비주얼을. 엄청 맛있어 보이죠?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지원아, 잘 먹을게.
맛있게 먹어. 혜진이가 이걸 그렇게 먹고 싶어 했어.
이거 먹으러 대전까지 운전해주신 김지원 씨에게 대단한 감사를 드립니다.
드셔보시죠.
이건 자르기가 애매하다.
자르지 말고 그냥 퍼먹자.
퍼먹을까? 나 뭔가 큰 케이크 숟가락으로 한번 퍼먹어보는 게 내 약간 한번 해보고 싶었어.
아깝잖아. 아, 그래?
어, 숨어있는 무화과.
먹어.
아, 대박. 어때?
맛있네.
와, 진짜 무화과 엄청 실해요.
근데 다 생크림이야, 설마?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생크림이네.
엄청 맛있다. 엄청 맛있다. 미쳤다.
무화과 시루가 아니라 무화과 크림이네.
너는 <laughs> 이 가격이 좀 사악하긴 해.
맛있어?
응, 응.
이렇게 떠서 먹어봐.
나 부자 될 기분이야. 무화과 만큼 먹을 수 있어. 빵이 없냐? 빵이 별로 없네? 아, 있다. 있어, 있어, 있어. 그치? 어때? 여기 진짜 크림 반 무화과 반인 것 같은 느낌? 너무 맛있다. 시트 있는 부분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. 맛있네.
거기 막 부추빵이랑 사려고.
맛있다고? 맛있어?
응, 맛있는데?
그래?
부추빵이랑 사려고 했는데 웨이팅을 2시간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그거는 결국 못 사 먹고 케이크랑 샌드위치만 사 먹었어요.
음.
샌드위치도 맛있어.
맛있다. 괜찮다.
맛있지?
음.
이게 너무 비싸.
한 번쯤 먹어볼 만하다. 쓰러지겠는데? 우리 혜진이가 무화과를 좋아해.
짜란. 혼자 한 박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와. 아, 이렇게 하면 잘 보이긴 하네. 그지? 맛있다.
맛있지?
음.
크림이 안 달아서 좋은 것 같아.
음.
너무 맛있는데?
계속 들어가는데?
응.
어쩌냐, 이거. 계속 들어가네.
진짜 무화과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
많이 들어있어야지.
<laughs> 얼마짜린데?
음. 이거 괜찮다.
응. 꾀겐이야, 꾀겐.
음. 음. 세상 사람들이 무화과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어.
<laughs> 아, 그래?
음. 무화과 약간 시골에서 그 약간, 어, 나무에서 시골 사람들이 그냥 따서 그때그때 먹는 과일인 줄 알았거든? 이렇게 좋아하는 팬층이 많았다니.
그러게요.
음! 진짜 맛있다.
무화과도 엄청 신선해.
어, 그니까. 그리고 막 무겁지가 않네, 케이크 맛이.
응.
크림이 좀 가볍지 않아?
안 느끼해.
음. 와.
와, 살렸다. 이거 어떡하냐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여러분, 이것 좀 보세요. 이렇게 돼버렸어요.
괜찮아. 무화과 산사태.
산사태. 산사태가 일어나 버렸습니다.
무화과 산사태. 와.
<laughs> 먹어봐.
음. 음.
<laughs> 귀여워.
맛있네. 음.
아, 배부르다, 이제. 내일 먹을까?
음. 이 무화과 잼 있는 부분이 진짜 맛있다. 잼이 아닌가? 근데 진짜 맛있어.
응.
난 만족. 너는?
응. 나도. 난 진짜 너무 먹어보고 싶어.
근데 혜진이 무화과만 먹는 게 더 맛있지.
응?
아니, 무화과만 먹는 게 더 맛있지.
아니? <laughs> 이게 맛있지. 어디까지 가서 사온 거야. 진짜 저희 이거 사러 대전에 갔어요. 거의 왕복 400km 운전해서.
무화과 좀 한두 개도 많다 먹어.
그럴까? 나 근데 김치 먹고 싶어. <laughs>